너도 나도 봄 타느라 입맛이 똑똑 떨어졌다면 그 식욕 되살려줄 보약이 여기 있다.
너무 맛있어. 소무침 너무 맛있어. 하나 잡숴.
자자, 어서 들어오세요. 한 명당 한 개씩만 줄 테니까 맛보세요. 보고 먹고 흔드는 재미에 살지 아니면 뭐에 산담. 불타오르는 미더덕 현장 진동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. 봄 햇살이 내리쬐는 4월, 보란듯이 시원하게 펼쳐진 이곳은 짭조름한 내음이 코를 찌르는 광암항이다. 오전부터 빼곡한 차량 행렬에 뭐 있다고 이렇게 많이 왔나 싶더니 이미 항구에는 미더덕을 맛보러 뛰쳐나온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었다.
함안이요. 처음 와봤거든요. 되게 재밌어요. 미더덕 까는 걸 한 번도 안 봤었거든요. 그래서 궁금해서 아버지 모시고 오신 거예요.
처음 와봤는데 미더덕 너무 싱싱하고 맛있어 보이네요.
이게 톡 쏘면서 하여튼 뭐 느끼지 못하는 새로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축제가 예상보다 굉장히 크네요. 잘 되고 나 이렇게 클 줄은 몰랐거든요.
아이가, 여 진동 사람들은 다 모인 긴데 스케일 크지예. 여느 때보다 더 통실통실하게 살오른 미더덕. 두꺼운 껍질은 칼로 스르륵 밀면 끝. 입맛대로 가져가라고 깐 놈도 있고 안 깐 놈도 있다.
올해는 예, 미더덕이 많이 커갖고 빨리 컸어요. 비가 좀 와서 그럽니다.
이거 조금 전에 따왔습니다. 얘는 주로 찜하고 된장찌개, 이거 또 볶아자시도 맛있고 장아찌 담아도 맛있습니다.
이게 뭔지 아시나요? 바로 미더덕 사촌 오만둥이.
우리 진동만에서 생산되는 미더덕을 홍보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축제를 만들었습니다. 전국 총생산량의 한 70%를 우리 진동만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진동만에서 생산되는 이 미더덕은 맛과 향이 다른 데보다 훨씬 뛰어납니다. 성인병 예방과 고혈압, 노화 방지 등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 불꽃 낙화는 유래를 보면 한 1800년 전부터 좋은 일이나 경사가 있을 때 이럴 때 우리 축제를 해왔습니다. 봄바다에 떨어지는 그 수많은 그 불꽃들이 여러분을 정말 신비롭고 환상적인 세계로 인도를 할 것입니다. 지금 미더덕이 한참 제철입니다. 우리 시민들 많이 드시러 오십시오.
왕년에 노래 좀 했다 하는 분들 계신가요? 깊은 곳에서 끌어올린 가락에 가던 발걸음도 멈추게 하는 신나는 가요제가 열렸습니다.
오늘 어떤 노래 부를 건데요?
트와이스 Knock Knock. 미더덕 축제에 가요제가 있다고 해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서요. 내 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세게 쿵쿵 다시 한번 쿵쿵.
남성미 넘치는 아재의 우렁찬 목소리에 여인들의 몸짓은 저절로 흥이 난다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번엔 귀요미들의 상큼발랄한 공연. 엄마야, 저 웨이브 타는 거 보소. 한편 한쪽에선 날카로운 눈으로 무대를 계속 지켜보는 이들이 있었으니
순수한 아마추어로 음정 박자 그 두 가지를 보고요. 무대 매너까지 보고 있습니다.
기성 가수들을 뺨치는 그런 좋은 노래 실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노래도 했겠다. 배가 고파 슬 나섰더니 어머, 여기는 줄이 왜 이렇게 줄줄이에요?
미더덕 받아가려고요.
때맞춰 안 오면 이것도 금방 동날 기세. 이 콩알만한 미더덕이 내 마음 애타게 한다. 한 개씩 가져가세요.
예, 미더덕 무료 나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900kg 해가지고 한 5,000개를 준비했습니다. 시가를 따지면 1,000만 원 이상입니다. 하나의 뭐 홍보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.
입안에 넣으면 터지는 짜릿한 맛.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. 탱글탱글함 있는 그대로 전해드릴게요.
청정 해역에서 나니까 그만큼 다른 지역에서 안 나오고 진동만에서만 나니까 미덕이 이제 진동 미덕이 최고지.
기분은 되게 좋아요. 이걸로 뭐 된장찌개 끓여 먹을 만한 생각하니까 기분도 좋죠. 뭐 아무래도.
네, 애들이 미더덕 엄청 좋아하거든요. 오늘요 된장찌개.
뜨거웠던 낮이 지나 남은 건 밤의 하이라이트.
개막을 선언합니다!
네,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2017
작년부터 함께해온 미더덕과 불꽃 낙화, 성대한 막이 오르고 신바람 나는 공연에 점점 축제는 무르익어간다. 어느덧 밤 8시, 옹기종기 모인 사람들이 기다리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.
아, 저희 낙하 그거 불꽃놀이요.
처음 보시는 거예요? 예, 처음이에요. 불꽃 축제랑 틀릴 것 같아서 왔는데.
5, 4, 3, 2, 1, 점화!
드디어 불이 지펴졌다. 하늘에서 눈 내리듯 불빛이 흩날리고 그 광경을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지라 탄성이 쏟아진다.
불꽃 축제와는 또 다른 맛의 낙화. 나무 껍질에 숯을 섞어 한지로 꼬아 만들었다고 한다. 그러거나 말거나 사진 담기 바쁘다.
아, 근데 이거 처음 봤거든요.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이렇게 떨어지는 불꽃은 태어나 처음 봤어요. 처음 봤는데 너무 이쁜 것 같고 가족들과 꼭 한 번쯤은 와서 볼만한 것 같아요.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고요.
보고 또 봐도 신기한 낙화 야경. 멈추지 않고 계속 이렇게 내려준다면 좋으련만. 가족과 연인, 친구와 함께 별천지를 볼 수 있는 시간은 단 1시간뿐.
되게 미더덕 덮밥도 맛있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볼거리도 많고요. 나중에 미더덕 사서 다시 집에 가야겠습니다. <laughs>
생긴 건 이렇게 생겨도 오독오독 소리나는 오묘한 맛의 매력 덩어리. 진동만을 주름 잡는 미더덕과 일제강점기 잊혀졌던 민속문화 불꽃낙화의 콜라보레이션. 눈과 입을 사로잡는 진동만으로 가족과 함께 떠나 보실까요?